그러니까 어떻게 돼? 가계부채가 또 갑자기 올라가고, 어, 계속 경기 여건들이 이렇게 안 좋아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 보면 부동산도 이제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일본처럼 뭐 한 칠십 퍼센트 빠진다, 예를 들어서. 그렇게 빠질지는 모르겠지만 강남 같은 데는 한 그렇게 빠지지 않을까? 그동안 많이 올라왔으니까 고점에서 한 칠십 퍼센트 빠지지 않을까? 어, 지금 예를 들어서 한 뭐 육억짜리 아파트면 이거 한 일, 이억 하지 않을까? 어, 요 자리까지 이제 작살나지 않을까? 뭐 한, 그러니까 뭐 육억 하다가 이게 뭐 예를 들어 십이억 이렇게 됐다. 그럼 작살나겠지. 한 칠십 퍼센트 작살나면 한 삼억 이렇게 되겠지. 삼, 사억. 음, 요럴 때는 이제 사면 되지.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이 이렇게 작살나고 뭐하고 하면서, 어, 어떻게 되겠어요? 다주택자들은 돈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돈이 없어서 그 빚져갖고 집 산 게 아니라고, 그 사람들은. 그냥 레버리지 보려고 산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세금 많이 내고 뭐하고 해야 된다니까 이제 매물이 많이 나오겠죠. 근데 매물이 많이 나오는데 이 매물이 팔리면 다행인데 안 팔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못 팔고 죽는 거야, 이 사람들도. 근데 이제 팔고 뭐하고 하면 이제 유동자금이 많아지겠지. 지금도 유동자금이 되게 많은데 부동산에도 못 들어가고 주식에도 못 들어간다고. 왜 못 들어갈까? 주식시장은 다들 죽는 소리만 하니까 언론에서. 지금 이렇게 싼지도 몰라요. 이게 싸고 비싼 걸 모른다고. 부동산은 규제 계속 내놓고 이제 뭐, 어? 불안한 거지. <laughs> 이제 규제 계속 내놓고 세금 더 내야 되고 이런 얘기들 막 나오니까 이제 어떻게 돈 있는 사람들이 현금만 들고 있다고. 자, 이게 기업도 똑같아요. 현금만 들고 있어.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야, 공포가 엄청나구나. 어? 앞으로 경기 둔화에 대한 공포가 엄청나구나. 뭐라고 제가? 공포는 사라. 공포는 사라고. 그래서 내가 이 공포가 좀 더 확대되면 어떻게 돼요? 조금 더 무너지는 흐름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이거 견디면 어떻게 돼요? 부자 되는 거예요. 부자의 기초를 만드는 거야. 돈이 너무 작은 사람들은 부자의 기초가 만들어지는 거라고. 지금도 계속 그래요. 지금 악재가 굉장히 막 뒤덮고 있는데 기업 내부를 까봤더니 야, 이건 무슨 뭐 이렇게 될, 될 필요가 없어. 왜 이렇게 이렇게 싸게 돼 있는 거야. 이해가 안 되는 기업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런 기업들 뭐라고요? 사면 돼. 담아놓으면 지금 이렇게 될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이거는 되게 조금 올라간 거고 뭐 이렇게 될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건 이제 대형주라 뭐 신세계 오씨아이는 대형주라 대충 뭐 파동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 대, 보통 대형주는 이제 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파동이 최대 max라고 보면 돼요. 가벼운 종목들은 이제 날아가는 거고. 근데 리스크 구간일 때 가벼운 종목들은 망하는 확률이 많아요. 어, 이제 대형주들은 망하진 않으니까, 거의 웬만하면 망하진 않으니까, 그래서 안전성에서 이제, 어, 대형주가 좀 있는 거죠. 메리트가 있는 거지. 자, 우리가 공포를 사고 환상을 팔아라.
야, 공포를 산다 그랬다고, 어? 상장 폐지된다 그러는데 사면 안 되겠죠. 어, 이건 정상이 아닌 거지. 이유 없는 공포 있을 때가 있어요. 이유 없는. 이거를 이제 읽어내는 게 중요한데, 간단하잖아요. 건전한 거. 기업이 망할 리가 없어. 어? 이런 공포를 사라고. 이게 뭐 있어. 제가 계속 떠들던 것들. 이천십칠 년도부터 막 계속 떠들던 것들. 그런 것들 우리들은 지금 굉장히 빠르게 채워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블을 확대해 놓은 것들은 왜 안 돼요? 어? 기존 주도주. 여기 못 내려왔다고 다. 개인 투자자들이 앞으로 또 이제 주도 섹터가 바뀌어도 개인 투자자들의 구십구 퍼센트는 그걸 못 들고 있다고. 왜 그럴까? 기존 주도 섹터에 다 몰려 있어서 그래. 그리고 신규 자금은 이렇게 안 들어올 때는 안 들어온다고. 이 공포 구간에 신규 자금은 안 들어와요. 어디서 들어올까? 다 이제 미쳐 있을 때. 주도 섹터가 바뀌어. 그리고 신규 주도 섹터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을 때, 야, 그 수익률을 보고 들어오는 거야. 환상에 젖어서. 그때 팔고 나와야 돼. 자, 기존 주도 섹터에 지금 있는 사람들, 지금 주식시장에 있는 개미들은 누굴까? 자, 아이티, 바이오, 어, 북한 테마. 이쪽에 다 돈이 몰려 있습니다. 이쪽에 다 돈이 몰려 있어요. 얘네들이 신규 주도 섹터가 못 돼요. 물론 바닥 구간에서 뭐 백 퍼센트 뭐 이제 뭐 한 이백 퍼센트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어. 개 중에는 전부 다가 아니고. 이 확률이 굉장히 작을 거란 말이에요. 이쪽에서는. 추린다 그래도 후발 안 움직인 거 이런 것들을 봐야 된다고. 기존에 움직였던 것들은 절대 못 움직인다고. 움직여도 굉장히 폭이 작을 거라고요. 상승폭이. 왜 그럴까? 무거워져서. 환상에 품어져 있으니까 다 돈이 몰렸어요. 돈이 몰려서 이제 우왕좌왕하고 있는 거야. 어떻게 할 줄 몰라. 바이오 같은 거 셀트리온 제가 과거에 이십만 원 깨질 거다 뭐 이야기 한 적이 있었는데 진짜 깨졌는데 이거는 시장 전체가 무너지면서 깨진 거니까 깨진 게 아니에요. 저는 이거 이때 얘기했을 때 셀트리온만 깨질 거라고 얘기한 거예요. 셀트리온이 이제 이십만 원 다시 밑으로 내려가고 한 십오만 원 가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무조건 투매 나옵니다. 이거 개인 투자자들 물려있던 신용 갖고 있던 뭐 이제 신용으로 물려있던 이거 무조건 투매 나와요. 투매. 어, 이때 사야 돼, 이때. 어, 요런 게 확인이 되면 이럴 때가 바닥이야. 지금은 만약에 이 자리에서 회수를 하려 그러면은 굉장히 오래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빠지지 않고 회수하려 그러면 굉장히 오래 걸릴 거라고. 이제 박스권으로 위아래 이렇게 흔들면서 굉장히 뭐 한, 뭐 한 삼 년, 오 년 이렇게 쉴 수 있지. 아이티 쪽은 좀 많이 벗겨진 것 같아. 어, 아이티 쪽은 반도체 보니까, 어?
어, 고점에서 한 칠십 퍼센트씩 작살 났더라고. 자, 이 기준이 뭐냐면 제가 되게 좋게 좋아왔던 기업들이 뭐였냐면 테스 있어요. 자, 이게 비싸서 못 산다. 어, 비싸진 않은데, 어, 너무 많이 올라와 있어서 못 산다. 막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사고 싶어서 죽겠는데 제가 못 샀던 종목이 테스거든. 이게 고점에서 칠십 퍼센트 내려왔어요. 어, 거의 이거는 투매가 거의 다 나왔다고 보면 돼. 어, 이런 것들은 거의 투매가 다 나온 거지. 그럼 이런 것들은 이제 바닥을 이제 기든지, 어, 무언가 하면서 이제 업황 개선되는 흐름들이 나오면 또 강하게 치고 나가겠죠. 그러니까 기존 주도 섹터에서는 아이티만 봐야 돼, 이제. 아이티 계속 보지 말라고 했는데 왜 내가 이거 지금 보라 그럴까? 예를 들어서, 어, 이만 원이었어요. 이게 적정 가치가 내가 봤을 때 이만 원이었는데 이게 만 칠천 원에 있어. 지금 주가 위치가. 아니면은 삼만 원에 있어. 주가가 삼만 원에 있고 만 칠천 원에 있으면 이거 사면 돼요, 안 돼요? 나는 이거 매력이 없어 못 산다고. 이거 십 퍼센트 먹겠다고 이거 어떻게 들어가? 오버슈팅이 나와서 삼만 원 돼 있으면 더 그렇잖아, 이거. 적정 가치가 이만 원인데 이게 미래에 뭐 삼 년, 오 년 후에 이게 오만 원 된다. 그래도 매력이 없어서 못 들어가. <laughs> 지금 주가가 삼만 원이면. 근데 이게 삼만 원에서 칠십 퍼센트 빠졌어. 자, 만 원 됐어. 그리고 적정 가치도 이만 원에서 돈을 그동안 벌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주가 빠지는 동안 돈 벌었잖아요. 일 년이면 삼 분기 동안 돈 벌었을 거 아니야. 적자가 아니면. 그래서 적정 가치가 이만 오천 원 돼 있어. 그럼 어때요? 이때 삼만 원일 때 못 샀는데 지금 일만 원인데 이만 오천 원이면 지금 매력이 되게 터지잖아요. 그렇죠? 아이티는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기업들 되게 많아요. 어, 아이티는. 그래서 기존 주도 섹터였던 아이티 중에 이거 대형주는 또 별 볼 일 없어. 어, 별로 재미없다고. 이 아이티 중에도 제가 계속 부르짖었던 게 있어요. 이천칠 년도에. 제 영상도 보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반도체 말고, 어, 계속 부르짖었던 죠. 그런 쪽에 이제 실적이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어, 그런 쪽들 후발주들. 대형, 대장주가 뭐였어요? 비에이치. 얘는 비싸. 어, 비에이치는 비싸다고, 내 기준에는. 비에이치 뭐 이런 것들 바닥에서 천 퍼센트 올라왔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비싸겠지. 비싼 것들 말고 얘 올라가는데 딴 것들은 다 여기서 잠자고 있던 종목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비에이치면 뭔지 알잖아. 뭔지 알죠? 뭐 얘기하는지. 음. 요런 것들 지금 살펴보고 뭐하고 하면 이 공포를 사야 된다고. 이게 살 수 있는 시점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몇 달 안 남았어요. 한 번 더 흔들어주면 굉장히 thank you 구간이고, 안 흔들어주고 끌어올려버리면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제 위에서 사면 또 죽는 거야. 어. 지수가 이제 사천 막 이렇게 삼천 넘어가갖고 막 이때 사면 또 죽는 거야. 또, 또 이제 뭐 한 일 년 있으면 또 맞아요. 지금부터 이제 일, 이 년 지나갖고 지수가 이제 뭐 삼, 사천 가 있어.
지수가 삼, 사천 못 가고 그냥 한 이천오백 가 있어도 마찬가지예요. 과거 이천오백하고 다르다고. 어. 지수가 코스피 이천육백 만들 때 삼성만 끌어올렸다면 삼성만. 삼성만 끌어올려서 이천오백 만들었는데 삼성 가만히 냅두고 다른 것들이 끌어올려서 이천오백 만들면은 굉장히 파동이 크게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천오백, 이천사백 가도 과거 삼성이 끌어올렸던 이천사백, 이천오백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익이 굉장히 다르다고. 지수 눌러놓고 움직일 가능성도 있다고요. 그런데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뭐 업황이 개선되고 뭐 경제가 좋아지는 흐름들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지수는 삼, 사천 넘어갈 거라고. 이때 또 따라잡으면 결국 이거 또 맞아야 돼. 우리는 지금 폭락 구간에 어, 공포인 구간에 견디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렇게 되면은 이미 뭐, 어? 음, 수익을 관리해가면 되죠. 이 공포를 사고 환상을 팔아라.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걸 내가 어떻게 하면 시스템에 녹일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 회원분들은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경험을 하나씩 이제 누적시키면서 공부를 계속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수익률보다 그게 더 중요해요. 어, 지금 이제 계좌 수익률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걸 먼저 깨우쳐야 돼. 평생 이것만 반복하면 어차피 부자 되는데 왜 그렇게 되는지를 이해를 해야죠. 아주 간단하잖아. 백 퍼센트 만들어. 어? 백 퍼센트 만들어서 절반 잘라. 이분의 일로 자르라고. 그래갖고 이게 한 종목이었는데 다른 거 하나 더 사요. 그럼 어떻게 돼? 이 두 종목이 상장 폐지되지 않는 한 난 망할 가능성이 없어요. 근데 이번에 샀던 게 또 이게 백 퍼센트가 나와. 어? 그럼 어떻게 돼? 이것도 잘라갖고 한 종목을 더 사라고. 그럼 어떻게 돼? 세 번, 종목을 세 개 갖고 있잖아. 자, 일 번 종목이 이게 삼백 퍼센트 올라왔어. 어? 그래갖고 이거 팔아갖고 또 한 종목 더 사. 그럼 이 네 개 종목이 망하기 전까지는 나는 깡통이 없다고. 근데 어떻게 돼? 이 중에 하나가 나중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망했어. 그래서 세 개가 남죠. 이게 또 계속 뭘 만들어준다. 이게 새끼를 치면서 이렇게 복리를 만들어주는 거라고. 복리라는 거는 분산해서 나와요. 분산해서. 아, 몰빵에서는 절대 복리가 나올 수 없습니다. 이 복리라는 거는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몰빵에서는. 무조건 복리는 분산해서 나오는 거예요. 분산해서. 안정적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 이런 수익률들을 쌓아가고 이거를 다시 분배하고 쌓아가고 분배하고 이게 반복이 돼야 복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깨우친 사람들은 절대 투자에 실패할 수가 없어요. 거기에서 수익률을 더 내고 덜 내고의 싸움이지. 근데 수익을 더 내고 수익을 더 내. 그리고 수익이 어떤 사람은 수익을 막 이렇게 오백 퍼센트 낸다고. 어떤 사람은 수익을 삼십 퍼센트 내. 어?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삼 년이야, 삼 년. 삼 년 만에 어떤 사람은 수익률을 삼십 퍼센트 내고 어떤 사람은 오백 퍼센트 내는데, 자, 이게 꾸준하면, 이게 오백 퍼센트 냈던 사람들은 막 마이너스 백 퍼센트, 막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다.
수익이 꾸준히 뭐 이렇게 뭐 삼 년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이렇게 늘어나는 사람들은 결국은 이거 뭐 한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이런 사람들 처음에 오백 퍼센트 낸 사람들은 다 깡통차가 없어져요. 어? 이게 꾸준하게 수익이 쌓여가는 사람들이 무조건 이기는 거예요. 투자라는 건 왜? 어, 복리 때문에. 비정상적인 수익이 이렇게 한 번씩 찾아올 수는 있어요. 분산을 해놓고 이렇게 투자를 해서 한 번씩 찾아올 수 있는데 이게 막 반복적으로 이게 자주 이렇게 되면 이거는 미친, 이건 투자가 아니고 몰빵하고 있다는 소리거든. 이건 이해가 되지 않는 수익률인 거지. 이렇게 수익이 나온다는 거. 정상적인 게 아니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수익률 싸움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우리가 투자에 대한 기본을 이해를 해야 되고 공포를 사서 기다리면 돼요. 공포 사서 기다리면 무조건 이깁니다. 무조건 이겨요. 그거를 앞으로도 반복적으로 계속 보여드릴 거예요. 데이터. 자, 우리가 수익 낸 거 수익 데이터. 자, 뭐 시월 달에 제일 많이 그런 글이 올라왔죠, 막. 어, 싫어요 제일 많이 나오면서 싫어요 제일 많이 찍히고, 영상 같은 거 올리면 싫어요 제일 많이 찍히고 사람들이 화나했거든, 실망했거든. 그러다가 이제 십일월 되니까 좀 덜, 덜 찍혀요, 이제 그런 게. 왜 그럴까? 심리적인 요인이야, 심리적인. 나 죽겠으니까, 이거. 씨발, 괜히 주식해갖고, 이거. 어? 근데 금방 회복해버린다. 이거 조금만 지나버리면 금방 회복해버려요. 이제 금방 회복해버린 다음에 이제 뭐, 셀트리온 제가 그때 영상 만들 때도 마찬가지였어. 야, 이거 사십만 원 이제 막 올라가고 있을 때, 근데 막 올라가고 있을 때였어. 자, 보자. 셀트리온 내가 이때 막 올라가고 있을 때였어. 막 삼십구만 원까지 갔구나. 이때였나 보다, 그러면. 삼십만 원 뭐 이때였나 보다. 이거 무조건 이십만 원 밑으로 간다, 이거. 어? 이렇게 올라가고 있을 때 얘기하니까 욕 뒤지게 먹었다고요. 더 가고. 어? 그리고 막 이제 셀트리온 들고 있는 사람들이 어, 내가 가진 거 떨어진다 그러니까 기분 나쁜 거야. 쉽게 얘기를 하면. 근데 이제 시세에 올린 거지. 지금도 보면은 요거 뭐 빠진 게 없어요. 셀트리온은 사실 이게 지금 위에서 빠진 게 없어요. 제일 고점에서 보면은 한 사십 퍼센트 빠졌네. 그쵸? 어, 빠진 게 없어. 여기서 한, 어, 여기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더 빠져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구간에서 한 삼십 퍼센트 더 빠지면, 어, 고점에서 이제 한 마이너스 한 칠십 퍼센트. 그러면은 이제 value상 보면은 이게 셀트리온이 이게 만약에 한 빠지는데 뭐 한 일 년 걸린다 그러면 이게 적정 주가가 보면 지금 뭐 팔만 원, 구만 원 뭐 이런단 말이에요. 팔만 원, 구만 원. 그럼 현재 가치로 보면 팔만 원, 구만 원. 어, 팔만 원, 구만 원 하면 더럽다 이거. 잠깐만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보면 지금 자리에서 이게 뭐 한 삼십 퍼센트 더 빠지면 한 십오만 원 밑으로 내려오겠죠. 예를 들어 한 삼십 퍼센트 더 빠지면 한 십오만 원 밑으로 내려올 거라고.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제 이게 지금, 지금 보면 지금 적정 가치는, 어, 색깔이 왜 이래? 잠깐만요. 지금 적정 가치는 이제 뭐 구만 원, 뭐 이 정도 되는, 내가 봤을 때는 구만 원이나 십만 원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바이오는 이제 성장성을 줘야 되니까 이거보다 value를 좀 더 준다 그래도 십오만 원 밑에서는 전 사볼 만한 것 같거든요, 사실. 그럼 요 정도 구간에서는 거의 뭐 바닥이 잡히지 않을까. 근데 바닥이 잡히면 어떻게 돼요? 한번 이렇게 튀어 올랐다가, 어 이제 다시 눌리면서 이제 이 매물 소화 과정 거치고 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어. 이 과정 동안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고, 종목들이 보면 되게 이제 뭐 되게 많단 말이야. 제가 우리가 과거에 보면서 놓치고 못했던 종목들도 보면 되게 많아요. 뭐 메지온도 있고, 이것도 이제 바이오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폰탄 수술 뭐 이거 해갖고 뭐 얘기했는데 바이오가 다 무너지는 흐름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옛날이랑 좀 많이 다른 거지, 흐름이. 이제 우리가 샀던 거는 한 요 정도 구간일 거예요. 요 정도. 어, 요 정도 구간에 사서 아마 여기서 샀을 거야, 여기서. 그래갖고 여기서 내가 계속 팔라 그랬거든. 어, 슈라님한테, 우리 회원분들 중에 슈라님한테 계속 팔라 그랬어. 이제 뭐 사만 원 막 이때 계속 팔라 그랬는데 대가리 들더니 지금 여기까지 올라와 버렸잖아. 구만 오천 원까지. 그쵸? 그럼 이게 수익이 굉장히 크게 나왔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 어, 메지온 같은 경우는 어, 챙겨가고 보유하는 관점 아니면 이거는 계속 끌고 가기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어, 불확실성이 너무 많아서 우리가 투자의 관점으로 보면. 그리고 놓쳤던 것들을 계속 생각해 보자고. 이거는 회원분들 갖고 계시는 분들 좀 있으니까 이거 말고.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거 뭐 메디포스트 같은 경우도 제가 영상에서도 뭐 다뤘던 자리고, 뭐 한 자리가 요런 자리예요. 요 자리. 어, 요 자리에서 어, 뭐 십칠만 원까지 올라갔었죠. 이것도 칠만 원, 육만 원, 뭐 이 구간에서 오만 몇천 원 막 이 구간이었어. 오만 몇천 원에서 칠만 원까지 올라갔죠. 자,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놓친 종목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앞으로 이런 것들을 놓치면 안 되겠다. 왜 그랬을까? 어? 어. 회원분들이랑 저랑 이제 만난 지 초기라, 어, 서로의 이제 커뮤니케이션에 좀 문제가 있었던 거지. 아, 이런 종목들도 마찬가지고. 자, 이런 종목들. 자, 파라다이스 이런 것들도 제가 막 이야기했던 때가, 어, 요 구간이었어요, 요 구간. 팔월, 구월 막 이러고.
왜 이래? 어, 이 구간이었는데, 어, 요것도 이제 바로 뻗어버려갖고, 어, 조금 먹고 챙기고 나와갖고 이제 못 챙긴 거고. 뭐, 케이지 이니시스. 뭐, 수두룩하다고요. 어, 요렇게 갈 거다 해놓고 못 먹은 것들이 수두룩해. 이거 세지도 못해. 자, 앞으로는 이런 것들 계속 늘려가야 되겠죠. 우리가 과거에 샀던 종목들이 왜 그렇게 됐는지 경험을 했으니까. 공포를 사서 기다리면 되는데 기다리면 주지 못했던 거예요. 과거에, 그쵸? 그래서 시스템도 굉장히 많이 바꿨고, 어, 이런 거를 끌고 갈 수 있는 방법들에 계속 지금, 지금도 계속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수익을 더 안정적으로 크게 쌓아나갈 수 있는 방법이 뭘까를 계속 고민하면서 계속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점점 좋아질 거라는 거죠. 계속 좋아질 거예요, 평생. 이 좋아지는 부분들이 멈추면 어때요? 음, 이제 커뮤니티를 망하겠죠. 아, 계속 성장을 해야 된다는 거야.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 가면서 회원분들과 저는 이제 계속 신뢰가 이제 구축이 될 거고, 그 신뢰가 구축이 되면서 수익률도 더 좋아질 거고, 그런 부분에 대해 서로 서로 이해를 다 하게 될 거고, 어, 그 관계가 돈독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새로운 기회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겠죠. 자, 항상 공포를 사고 환상에 팔아야 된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지금은 사야 될 때다 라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오늘도 어, 쓰잘데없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면서 영상이 길어졌는데, 딱 팩트만 어, 깔끔하게 이야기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제가 방송인이 아니라서 그래요. 그냥 혼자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음, 조금씩 그런 부분들도 그렇게 변해갈 수 있겠죠. 자, 내용이 좀 부실해도 너무 그렇게 심하게 욕하지 말고요. 어, 이 안에서 어, 어떤 거라도 내가 알고 있는 어떤 조그만 부분들이라도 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알아가고 이해를 하고 공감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어, 이제는 음, 조금 지나면 또 이제, 음, 이제 수익률 공개하고, 음, 계좌 공개하고 하면서 어, 유튜브 내에서도 이제 또 자랑질을 어, 시작하는 날이 곧 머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과정들을 사실 올려드리면 더 공부가 될 텐데, 지금 손실이 어느 정도 조금 찍혀있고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 이게 전환이 되면 올리면 욕을 안 먹는데, 이게 좀 찍혀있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올라가고 뭐하고 하면 왜 이런 과정이 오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고 이런 것들을 제가 영상으로 다뤄서 공부를 하면 굉장히 좋아요. 어떤 부분을 실수를 했고 실패를 했고, 근데 그거는 이제 우리 회원분들이랑 이제 회원분들끼리 생방할 때만 제가 이제 까놓고 이야기들을 하지, 이게 유튜브에서는 할 수가 없어.
이제 막 욕들을 너무 하고 뭐하고 하니까 댓글로. 그래서 댓글을 막을까라는 것도 생각을 해봤는데, 아 그냥 별로 그러고 싶지가 않아요. 요런데 휘둘려서 내 영상 안 보고 뭐하고 하면 어, 그냥 거기까지인 거지, 그 사람이랑 나랑은. 어차피 나중에는 어, 신규로 어, 시청자들을 불러올 수 있는 방법들이나 뭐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고 있지만 지금 여건이 안 돼서 뭐가 안 돼서 어, 못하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조금씩 이제 개선이 될 거고, 새로운 사람들이 채워지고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떠나가고, 자, 채워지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면 이거는 이기는 거죠. 어, 이제 뭐 이게 채워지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과거 데이터를 계속 쌓아가면서 하나도 버리지 않고 계속 이제 실패 과정과 성공의 과정들을 반복해서 올라가다 보면 어, 신뢰라는 게 일단 굉장히 쌓일 거라는 거죠. 저는 그걸 원해요. 이 유튜브라는 걸 하면서. 음, 그래서 그 과정까지 어, 힘들어도 묵묵히 걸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만 마무리 할게요.